자, 갑시다. 나도 처음 해보는 거라 가지고 누르면 바로 그냥 짠 나오나? 자, 축 할파스. 오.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나왔습니다. 축 할파스가 오늘 나왔습니다. 축복받은 육 단계 인형 나왔네요. 몇 년 전부터 언젠가는 나오겠지 했던 그 축 할파스가 오늘 나왔습니다. 만드는 방법은 할파스 인형, 아우라키아, 베이모스 아무거나 해가지고 두 개 갖다 주면 축으로 만들어주는 겁니다. 이렇게 반짝반짝거리죠. 어, 축 할파스 만들면 우측에 있는 이 옵션이 올라가네요. 전용 이펙트가 이렇게 축이 이렇게 반짝거리고, 이게 추가 옵션, 할파스 인형 하나 더 갈아 넣으면 추가로 준다는 거죠. 그러니까 보자. 방어구 다섯 개, 피브이피 추타 여덟 개, 피브이피 데미지 감소 열세 개, 니덕이 열세 개 올라, 모든 내성 다섯 개, 모든 적중 다섯 개, 에이치피 플러스 오백, 그리고 상태 이상 시간 감소라고, 이게 이제 스턴이나 뭐 데스 리콜 뭐 그런 거 걸렸을 때 영 점 이 초 빨리 풀린다는 거죠. 지금 개사기 클래스 투사가 있는데, 투사의 이 스킬들이 전설 넣고 신화 넣고 유일 넣고 뭐 이렇게 스킬을 연계로 계속 넣잖아, 죽을 때까지. 근데 이런 게 이제 많이 쌓이다 보면 스킬이 빨리 풀려가지고 반격을 한다든지 배를 한다든지 그럴 수가 있는 거죠. 엔씨가 머리 썼네요. 개사기 클래스로 막 말도 안 되게 지금 다 죽게 만들고 <laughs> 이거를 갖다가 어, 추갈파스 만들면 투사한테 그렇게 안 죽는다, 요런, 요런 느낌이잖아. 맞죠? 어허, 그러하네요. 어, 스킬이 이제 빨리 풀린다는 거지. 이제 투사들도 연계로 잘 넣기가 쉽지가 않을 수도 있다, 뭐 그런 거죠. 어, 이거를 만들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어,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데, 제가 이 할파스 인형을 처음 살 때 첫 번째 거를 한 팔천만 원 줬어. 약 한 팔천만 원. 두 번째 거는 이천육백만 원. 싸져가지고 이것도 똥값 됐다고, 아 똥값 됐네 이러고 하나 산 게 이천육백만 원이야. 그래야 이제 추갈파스 만들려면 이게 두 개를 합쳐야 되잖아. 합치면 얼마 되는 거야? 원래 가격은 한 일억 들어갔는데 추갈파스 만들면 이제 지금 한 이 가격일 거니까 한 오천만 원 되는 거네요. 마이너스 오천 됐네. 와, 진짜 이럴 거면 내가 코인을 사나? 코인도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인데? 리니지에다 돈 쓰는 게 더 나은 것 같다? 코인 사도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고 리니지를 해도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면 여기는 즐기잖아. 내가 즐기고 싸진 거잖아. 리니지에다 쓰는 게 더 낫나? 여튼 그러네. 여러모로 섭섭하네.
아, 고민되네? 음, 어떡하죠? 또 이거 이상한 계산법으로 이천오백, 이천오백 합쳤는데 오천 돼야 되는데 몇 달 지나면 이거 삼천 되는 거 아니야 또? <laughs> 이거 내가 만들면 싸지던데. 어. 자, 가시죠. 어, 추갈파스 만듭시다. 만들지 뭐. 그래, 뭐 싸져봐야 뭐 얼마나 싸지겠냐. 가시죠. 추갈파스. 어, 싸져봐야 뭐 얼마나 싸지겠어. 하나 문제라면은 쿠고 법사가 쓸 인형이 없는데 얘 인형 사야 된다. 할파스 한 개는 얘가 쓰고 한파스 한 개는 우리 본캐가 쓰죠. 전투할 때는 또 전투 인형을 바꿔가고 또 피업 쓰고 막 그렇게 했었는데 두 개 합치면 이제 할파스 인형이 없으니까 얘는 인형을 뭐 사야 되나. 법사 인형 추천받습니다. 인형 떨군 거 그렇게 이쁘게 안 나온다? 물파스 마냥 나오는데. 자, 갑니다. 추갈파스 한 개는 미확인이고 한 개는 확인이고 그렇네. 살짝 망설여지긴 하는데 어, 갑시다. <laughs> 여러분들 항상 얘기하는 거지만 만들어진 거 사는 게 이득입니다. 처음에 나오자말자 만들면 조지는 겁니다. 근데 지금은 파는 사람이 없죠. 빨리 하고 싶으면 만들어야 되지. 자, 마법인형 합성이 있고 마법인형 교체가 있고 마법인형 축복 부여가 있고 잠재석 합성이 있고 잠재석 교체가 있네요. 엔씨가 이거 복잡하다고 개선한다 그랬는데 더 복잡해졌네요. 개선해가지고 더 복잡해졌다. 자기들도 캐시템 많으니까 엄청 복잡할 거야. 자, 요렇게 놓고 요렇게 놓고 이러면 추갈파스 되는 거야? 축복 백 퍼센트. 어허, 추갈파스. 잠재석은 빼고 해야 되지 않냐고. 잠재석 뺐는데 눈보다 손이 빠릅니다. 자, 갑시다. 나도 처음 해보는 거라 가지고 누르면 바로 그냥 짠 나오나? 자, 축 할파스. 오허, 요렇게 나오는구나. 추갈파스. 어, 반짝반짝하네. <laughs> 야, 이천육백만 원 갈아버렸네. 와, 이천육백만 원 여기 합체해버렸네. 와, 자, 오, 반짝반짝하네요. 음, 확인 안 발랐는데 확인이 발라져 있네. 추갈파스. 자, 옵션은 추타 열 개, 명중 열 개, 치명타 십 퍼센트, 추가 방어 열한 개, 리덕션 여덟 개, 만피 오백, 엠피 회복 열 개, 피브피 추타 열 개, 피브피 리덕션 열다섯 개, 경치 이십 퍼센트, 소모 십 퍼센트, 사단 가속, 상태 이상 감소 영 점 이, 그리고 스턴 적중 열다섯 개, 내성 열여섯 개 되겠습니다. 좋아졌나요? 근데 궁금하다. 바닥에 떨구면 무슨 색깔이야? 똑같네. <laughs> 바닥에 떨구면 똑같네. 자, 소환하면은 반짝거리겠죠? 오, 오호, 반짝거리네. 자, 이게 여러분들 아까부터 보자고 했던 축 할파스 되겠습니다. 축인형 오랜만에 쓰네요. 데스보다 좀 더, 더 반짝거리는 것 같은 거는 기분 탓인가? 원래 이 색깔이 아닌가? 축인형 오랜만에 써가지고 원래 이렇게 반짝거리는 거야? 격하게 반짝거리는데? 다른 축인형이 없어가지고 비교가 안 되네.
데스는 보라색이고 할파스가 노란색인 거야? 아, 그래요? 음, 할파스만 노란색으로 반짝거리네? 그럼 이제 사람들이 더 안 놀아주겠네? 싸우러 가면은 어? 추갈파스네? 이래가지고 안 놀아줄 거 아니야. 안 그런가? 엔씨 이거 인형 숨기기 기능 이런 거 좀 만들어주면 안 되나? 옵션에다가 인형 숨기기 아니면 뭐 인형 외형 변경 이런 거 있잖아. 데스 인형으로 변경되고 보이게 그런 거 있잖아. 아니 멋있고 폼 나봐야 안 놀아주면 재미없잖아. 상대방이 추갈파스인지 뭐 강알파스인지 발라 인형인지 어, 안 그래요? 여튼 어, 더 싸움이 안 날 것 같긴 합니다. 그러니까 약간 허접한 인형으로 보여야 사람들이 이게 딱 보고 어, 추갈파스네 이러고 안 놀아주면은 섭섭하잖아. 어 근데 이쁘네요. <laughs> 그 와중에 이쁘네. 자, 그리고 오늘 그 또 새로 바뀐 시스템이 있는데 원래 인형에 어, 재련석이라고 있죠. 설명은 앞에 영상이 있으니까 참고하고, 이거 여기는 이제 재련석이 안 들어간 상태. 이제 엔씨가 이 재련석을 넣었다 뺐다 할 수 있게 바꿨는데 그게 엄청 귀찮아. 자, 여기 전설 잠재가 두 개가 있죠. 그럼 이걸 어떻게 넣냐? 그냥 더블 클릭하고 이렇게 넣으면 안 들어갑니다. 이렇게 넣으면 안 들어갑니다. 어. <laughs> 얘를 해제를 해야 돼. 그러면 어떻게 해제를 하냐? 자동을 꺼. 자동으로 소환하기 때문에 자동을 끄고 해제를 하고 갖다 놓아야 돼. 요러면 들어가죠. 어, 밑에 재련석 들어가 있는 거 보이죠? 근데 이게 뭐가 문제냐면, 자, 사냥을 막 해. 그러면 사냥 잠재석을 놓고 사냥을 할 거 아니야. 그러면은 만약에 갑자기 저기 뭐 두 시에 가겠습니다 이런 거 아니잖아. 저기 갑자기 막 썰자 오고 갑자기 싸우러 오잖아. 그러면 아 잠깐만 잠깐만 재련석 이러면서 자동 끄고 인형 놓고 다시 이거 갖다 놓아가지고 빼고 어 잠깐만 이래가지고 또 잠재석 놓고 어 타임 이래가지고 다시 인형 뽑고 요렇게 싸워야 돼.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laughs> 사냥하다가 어, 어 타임 이러고. 그러니까 이게 인형 한 개로 빠른 그게 힘들죠. 그냥 뭐 두드려 맞고 마을 가서 바꿔서 오고 뭐 이런 건 상관이 없는데 바로 대처하기가 쉽지가 않다. 결론은 엔씨가 몇 개 더 만들어라 인형 뭐 그런 느낌이야. 근데 뭐 두드려 맞으면 마을 가서 바꿔오고 이러면 뭐 한 개만 써도 되긴 하죠. 근데 이제 막 인형 넣었다가 자동 껐다가 자동 킨 상태로 넣으면 자동으로 소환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자동 끄고 넣었다 뺐다. 그 다음에 재련석, 아 재련석 다 썼네. 재련석은 저거 빼는 재련석은 여기 마법사 연구실에 가면 포이한테 팝니다. 요거 정화제 이거를 이렇게 넣어가지고 이렇게 빼는 겁니다. 넣었다 뺐다. 그 싸움 하면은 이걸로 빼가지고 인형 넣어가지고 다시 넣고 다시 소환하고 자동 누르고 전투. <laughs> 그렇게 하는 겁니다. 어허. 그래서 지금 핵 가금러들은 충용 인형을 또 두세 개씩 들고 있어요. 그런 분도 있고 신화 잠재석도 뭐 세네 개씩 뽑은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어마어마합니다. 그리고 약간 무서운 거는 뭐가 무섭냐면 이거 다른 분들도 많이 이야기를 했던 건데, 봐봐, 잠재석이 어디 박혀있어? 아주 무서운 데 박혀있죠. 저기 밑에 왜 이렇게 허전해? <laughs> 이게 왜냐면 다른 잠재석을 보시면 봐봐, 위치가 똑같아. 두 개씩 박혀있잖아. 엔씨가 나중에 뭐 두 개 박으려고 이불로 저렇게 작게 만들고 그런 거 아니겠죠? 이불로 뭐 작게 만들어서 뭐 그런 거 아니겠지요? 설마. 무섭다. 그러지 말자 엔씨. 그러면 이제 교체하는 이 정화제는 엄청 많이 들고 있어야 되겠네? 맞죠? 아주 어마어마해졌다. 큰일났다. 아이, 아 근데 아 이거 소환하고 있어도 이거 갈아 끼게 해주면 안 되나? 굳이 소환을 풀어야 돼? 엔씨? 기술력이 안 되는 거야? 이불로 귀찮게 하는 거야? 안 그래요? 아니 소환 중에도 그냥 갈아 껴도 될 것 같은데? 아닌가? 어마어마하다. 뭐 추가 파스 더 궁금하신 거 있으면 지금 물어봐요. 교체 완료. 잠재석을 바꾸면 인형을 자동으로 소환되냐고? 아니, 안됩니다. 오! 축복받은 아우라키아. 어허. 다들 지금 축으로 만들고 있다. <laughs> 다른 거는 다 괜찮은데 내가 이거 결정적으로 추갈 파스를 바꾼 이유가 적중, 적중이 열다섯 개, 그리고 상태 이상 영 점 이 초. 제가 그 십 티가 없잖아. 십 티에 그 상태 이상 감소가 있는데 십 티가 없어가지고 저거라도 있어야 되겠다 싶어가지고 바꿨네. 어, 얘 인형 어떡하지? 갑자기 인형이 없네? <laughs> 야, 아이 섭섭한 양반들아. 지팡이도 날라가고, 어? 인형도 날라가고 지금, 어? 완전히 이거 우리 쿠고법사 거지 돼가지고, 야. 와, 인형 하나 삽시다. 어, 빨리 우리 결정해봐요. 우리 쿠고법사 인형 가성비로 뭐가 좋을 것 같습니까? 자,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